Good morning, Embrace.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3절로 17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이 악한 날에 이 적대자들을 대항할 수 있으며 모든 일을 끝낸 뒤에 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티어 서십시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하십시오. 이 모든 것에 더하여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드십시오. 그것으로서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는 모든 불화살을 막아 꺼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아멘. 어제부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라고 나누었어요. 우리의 적이 누구인가요? 사람이 아닌 사탄입니다. 우리의 가족 그리고 성도는 우리와 함께 힘을 모아 사탄과 맞서 싸우는 동료이자 아군이에요. 오늘은 두 번째로 우리는 무기로 완전 무장해야 합니다. 전쟁을 하는데 아무런 무기가 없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 무기는 어떠한 무기일까요? 13절에 이 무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라고 알려줘요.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싸워 이기기 위해서 필요한 무기는 세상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싸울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그 무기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14절에 먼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라고 합니다. 당시 군인에게 허리띠는요, 옷이 흘러내려가지 않게 해주고 또한 칼을 찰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했어요. 허리띠가 없거나 또는 허리띠를 느슨하게 매면 옷이 자꾸 흘러내리거나 칼이 흘러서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사탄은 영적 전쟁에서 우리에게 진리가 아닌 거짓으로 속입니다. 하와에게 거짓말로 속인 것처럼 우리에게 거짓말로 속여요. 그래서 우리를 자꾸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이 거짓이고 진리인지 알 때, 그리고 진리를 붙들 때, 진리로 꼭 우리를 묶을 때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이어서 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티어 서라 라고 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공격해요. 너는 죄인이라고, 너는 구원받을 수 없다고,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너는 평생 그렇게 살 거라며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공격합니다. 그 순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로 이미 구원받았고 예수님의 의로 힘입어 살아감을 믿으며 버티어 서야 합니다. 15절에 발에 평화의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전쟁 시 군인은요, 신발을 벗지 않고 잠을 자요. 언제든 적이 공격해 올 때 바로 싸울 준비를 하기 위해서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언제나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탄은 어떻게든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나의 상황에 집중하게 만들고 복음을 전하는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영적 전쟁이 찾아올 때일수록 더욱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집중하고 힘쓰는 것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16절에 믿음의 방패로 사탄이 쏘는 불화살을 꺼뜨리라고 합니다. 당시 군인이 가지고 있던 방패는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온몸을 가리는 긴 방패였어요. 사탄은 계속 우리를 공격해요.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우리가 신앙에서 멀어지도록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화살을 쏩니다. 불신하도록, 불만과 불평하도록 우리 가슴에 불을 지릅니다. 사탄이 쏘는 불화살을 가만히 막고만 있지 말고 방패로 막아야 합니다. 잠언 30장 5절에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사람의 방패가 되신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 뒤에 여러분 숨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탄이 쏘는 불화살을 대신 막아주시는 방패이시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17절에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합니다. 투구는 머리를 지키는 역할을 해요. 이 뜻은 우리의 생각을 보호하고 지키라는 것이죠. 구원의 투구를 가지고 나에게 찾아온 영적 전쟁 가운데, 특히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나? 내가 하나님께 혹시 죄를 지어서 그런가? 하나님이 이 고난에서 구원해 주실까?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영적 전쟁에서 찾아오는 이러한 생각들을 구원의 투구로 우리의 생각을 보호하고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본 무기들이 모두 방어를 하는데 필요한 무기였다면 성령의 검은 유일한 공격 무기예요. 그리고 성령의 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알려줍니다. 이처럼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금식 후 찾아온 사탄을 말씀으로 물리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사탄을 물리쳐야 합니다. 영적 전쟁이 찾아올수록 오히려 더욱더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가져가야 돼요. 가운데 사탄이 주는 거짓된 생각과 속임수를 물리쳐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전쟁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무기 또한 주셨으니 이 무기를 사용하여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영적 전쟁은 고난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 것이라는 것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나는 어떠한 영적 전쟁 가운데 있나요? 오늘 말씀에 나온 무기들 중 어떠한 무기가 필요한가요? 둘째, 주변에 영적 전쟁 가운데 있는 가족이나 성도가 있나요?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기도문을 작성해서 보내주세요. 함께 기도할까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전신갑주를 입혀주시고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 임브레이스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만난 그 영적 전쟁에서 넉넉히 승리하도록 예수님 힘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만난 혹은 만날 수 있는 영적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무기들을 잘 활용하여 꼭 승리하기를 응원하며 기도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